영숙TV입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 취약계층의 체납보험료 결손처분 기준을 완화해준다고 밝혔습니다. 한마디로 결손처분이란 건강보험료가 미납된 경우 체납 처분을 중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 취약계층의 의료수급권 보호를 위해 결손처분 기준을 완화해줍니다. 기존에는 연소득 100만원 이하, 재산 450만원, 전월세 1,500만원 이하, 세대원 중 30에서 40세가 없을 시 결손처분이 가능했지만 9월부터는 소득 기준을 완화해 연소득 336만원 이하, 재산 기준은 기존과 동일하게 450만원 이하, 전월세 1,500만원 이하, 그리고 세대원 연령 구분 없이 무관하게 결손처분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자면 소득은 연소득 336만원 이하, 재산 기준은 450만원 이하, 전월세 1,500만원 이하, 그리고 세대원 연령 무관하게 체납된 건강보험료를 결손처분해줍니다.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의 의료보장을 위해 의료급여가 압류되지 않도록 압류방지 전용 통장을 제공합니다. 압류방지 전용 통장은 기업은행, 농협은행, 부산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 농협중앙회, 우체국 등 7개 기관에서 개설할 수 있고 추후 우리은행, 국민은행에서도 개설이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통장 개설을 원하는 수급자는 의료급여증과 의료급여증명서 등 수급자 자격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금융기관에 제출하고 통장 발급 후 시군구에 제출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미 압류방지 전용 통장을 사용하고 있는 수급자는 추가 개설 없이 시군구에 해당 계좌로 급여 입금을 신청하면 됩니다.